로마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십이 절과 십팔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십팔 절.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로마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은 헬라어 이백오십팔 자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수많은 주석과 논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아주 난해한 부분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절은 오늘 제가 읽은 십이 절과 십팔 절입니다. 특별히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대한 논쟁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아담의 죄가 그 후손에게 전달되었는가? 아담의 죄에 대한 책임을 함께 지고 있는가? 자신의 죄 때문에 죄인이 되는가? 원죄에 대한 논쟁이 아우구스티누스와 펠라기우스의 논쟁에서 시작되어 계속 지금까지 발전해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의도는 다른 데 있었다고 봅니다. 바울은 죄가 얼마나 나쁘며 그것이 아담을 통해서 이 세상에 무엇을 가져왔는지, 그리고 그 비극에 대한 유일한 해결책인 예수님을 통해서 베풀어진 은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로마서 육 장에서 강조하는 하나님의 통치에 복종해야만 하는 이유를 제시합니다. 자기 부정이 필요한 이유를 제시하는 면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어렸을 때 천주교에 다닐 때 교리를 배우면서 아담과 하와를 많이 원망했던 생각이 납니다. 그들이 죄를 짓지 않았으면 내가 지금 에덴 동산에서 살고 있을 텐데. 그러나 제가 어른이 되어서는 내가 에덴에서 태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태어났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으므로 우리는 첫 조상 아담을 탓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제 고향의 산이 대부분 권씨 집안의 종중산이었습니다.
제가 고등학생이었을 때 어느 날 권씨 집안이 산을 몽땅 팔아서 나눠 가졌습니다. 후에 그곳이 골프장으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권씨들이 갑자기 부자가 되었습니다. 자가용이 흔하지 않았던 시절에 권씨들이 시골에서 자가용을 타고 다닙니다. 농사를 그만둡니다. 읍내로 나가서 사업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동네에는 성씨들이 더 많았어요. 그런데 권씨들의 부의 권세에 밀렸습니다. 저는 왜 내가 성씨로 태어났는가? 권씨로 태어났으면 부자가 되었을 텐데 하면서 잠깐 조상 탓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몇 년 후에 그 돈으로 땅을 산 사람들 외에는 권씨들이 재산을 다 날려버렸습니다. 이혼한 가정들도 생겼습니다. 이전보다 더 가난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권씨 집안에서 태어나지 않은 것을 아주 다행으로 여겼습니다. 몇 년 후에 골프장이 개발이 되면서 권씨들 산에 인접해 있던 성씨들 땅도 비싸게 팔렸습니다. 성씨들은 권씨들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돈으로 망한 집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제가 성씨 집안에 태어난 것을 다행으로 여겼어요. 그것도 권씨 종중산에 인접해 있던 땅을 가진 성씨 집안에 태어난 것을 다행으로 여겼습니다. 우리가 처한 환경, 지금 누리는 환경, 대부분 나의 결정과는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부잣집에서 태어나서 부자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가 한국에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태어나서 보니 이곳이 한국이었습니다. 북한에서 태어나지 않은 것이 정말 다행입니다. 지금 나의 상태, 내가 한국인이고 내가 성씨이고 남자이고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오 장 십이 절에 누구나 어쩔 수 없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의 정의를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로 태어난 것과 죄된 행위라고 결론을 내리면은 사람은 자유의지를 포함해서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상태와 행위에 있어서 모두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성경의 원칙은 아무도 부모의 죄 때문에 처벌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체로 부모들의 나쁜 품성은 유전과 부모들의 모본으로 말미암아 자녀들에게 전수가 되죠. 자녀들은 부모의 발자취를 따르게 되어서 대대로 그 자손들에 의해서 행해지는 것입니다. 아담이 타락한 이후 사람의 본성에는 자신이 정할 수 없는 이 죄의 성향이 있게 되었죠? 아담의 범죄로 우리의 본성이 타락되어서 그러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의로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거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악으로 기울어지는 본성 때문에 죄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되었습니다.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에 이방인들, 이 장 일 절에서 삼 장 팔 절에 유대인들, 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온 세상이 그러기 때문에 죄 가운데 있게 된 것입니다. 내가 악을 행하려는 성향을 지닌 모태 죄인으로 태어난 것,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원망할 수 없다고 십팔 절에 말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아무 공로 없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은 칭의로 구원받기 때문입니다. 아담 때문에 구원받지 못해서 멸망받아야 한다는 것은 이미 십자가에서 없어졌습니다. 지금은 아담의 죄와는 상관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을 수 있는 상태에 있으므로 공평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 철학자 탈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수가 아닌 인간, 여자가 아닌 남자, 그리고 야만인이 아닌 남자로 태어난 것에 감사한다 말했습니다. 플라톤도 비슷하게 말했습니다. 인간으로 태어나고 인간 중에 그리스도인으로 태어나고 그리스도인 중에서 남자로 태어난 것을 감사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인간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합니다. 남존여비 시대라서 남자로 태어난 것을 감사합니다. 헬라가 당시 가장 문명이 발달한 나라였기 때문에 헬라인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했습니다. 어디에 누구의 자녀로 누구로 태어났든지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영생의 가능성을 지니고 태어난 것입니다. 감사해야만 합니다. 내가 태어난 것 행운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을 존재의 축복이라고 합니다. 모 교회에서 목회할 때 한 할머니는 항상 옛날에 고생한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북에서 피난 올 때 젖먹이는 등에 업었어요. 뱃속에는 아이를 임신했습니다. 배가 불렀습니다. 머리에는 짐을 졌어요. 피난을 내려왔습니다. 앉아서 쉴 때마다 신사를 한탄하며 울었습니다. 그런데 육이오가 끝납니다. 오십여 년이 지난 그때 등에 업고 피난을 내려온 그 아들, 그리고 며느리, 손자, 손녀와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아들은 서울대를 졸업하고 교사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손자도 서울대에 들어갔습니다. 온 가족이 열심히 신앙생활하면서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 할머니가 피난 시절에 그의 미래가 이렇게 될지 알았을까요? 몰랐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일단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복입니다. 영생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오십 년이 지나면 제 나이로 봤을 때 저는 하늘에 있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구원 얻을 수 있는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평하게 된 것입니다. 내가 태어난 것, 지금 내 현실이 어떠하든지 이것은 정말 엄청난 복인 것입니다. 이 본문에 한이라는 헬라어 에노스라는 형용사가 많이 나와요. 십이 절에서 십구 절에만 열두 번 나옵니다. 한 사람. 이 한 사람은 아담과 그리스도이죠. 각각 인류의 이 대 대표자입니다. 아담의 죄로 죽음이 왔습니다. 그의 자손에게도 같은 비운이 임했습니다. 십이 절이죠. 그러나 그리스도의 의는 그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의와 생명을 준다고 십팔 절에 언급합니다. 아담이 모든 사람을 곤란한 상태에 빠뜨렸죠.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위해 해결책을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담이 저지른 일을 다 복구시켰습니다. 둘 다 한 사람의 행위의 결과가 전 인류에게 영향을 주었다는 의미에서 아담이 예수님의 표상 혹은 예수님의 패턴이 된다고 십사 절에 말합니다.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한 사람, 아담, 예수님의 행위, 그것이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한 사람의 행위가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미국 함정에서 일본 천황이 항복 문서에 조인했습니다. 그런데도 일본 전체가 항복한 것과 같은 효력이 발생했습니다. 한국 국가대표 축구팀이 일본과 싸워서 이깁니다. 그러면 온 국민은 우리가 이겼다라고 환호합니다. 실제는 여러 명이 뛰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리를 대표해서 뛰었기 때문에 그 승패의 영향이 온 국민의 감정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에는 아담이 한 일과 예수님이 한 일을 대조하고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서는 율법이 한 일과 예수님이 한 일을 대조합니다. 아담으로 많은 사람 혹은 모든 사람이 죽음에 이르고 정죄당하고 사망하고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많은 사람 혹은 그분의 은혜를 받은 모든 사람이 은혜와 칭의와 생명을 얻고 의인이 되었습니다. 이 많은이란 뜻은, 이 단어는 관용적으로 모두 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다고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에 보면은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율법으로 죄가 더해졌어요. 죄가 왕노릇했습니다. 그리스도로 은혜가 더욱 넘치고 은혜가 왕노릇했다고 나옵니다. 더욱이란 단어가 오 장에서 네 번 나와요. 구 절, 십 절, 십오 절, 십칠 절. 죄가 대단히 성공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더 대단히 성공했습니다. 하나님의 흘러넘치는 은혜의 개념이 여기 더욱이라는 단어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은 죄에 대한 심판에서 은혜가 거둔 완전한 승리를 강조하고요. 십칠 절은 그리스도의 성취를 아담의 유산과 대조하면서 더욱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넘치는 의의 선물과 결부시킵니다. 굿스피드 역은 하나님의 넘쳐 흐르는 자비라 이렇게 번역합니다. 모펫은 넘쳐 흐르는 은혜와 값없는 의의 선물로 번역하고 더 메시지역은 이 매우 엄청난 생명의 선물로 번역했습니다. 스위스의 빙하가 녹아서 흘러내리는 론강이 있습니다. 이 강은 제네바에서 혼탁하고 황갈색 빛깔의 아르브 강과 합류하게 됩니다. 론강의 맑고 푸른 강물과 아르브강의 혼탁한 강물이 급속히 섞여서 결국은 황토색 아부르강이 론강의 맑고 푸른색에 동화돼 버려요. 로마서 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은 이러한 장면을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의의 강물이 더욱 강력하게 흘러서 죄의 강을 이기고 정화시키는 것으로 묘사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괌에서 동굴 생활을 하고 있던 일본 남성이 발견되었습니다. 당시 오십육 세의 하사관 출신 요코이 쇼이치였습니다. 그는 이 차 대전으로 일본이 패망한 사실을 모른 채 누더기를 걸치고 혼자 동굴 속에 숨어서 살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생선을 잡아먹고 나무 열매를 따먹으면서 발견되어서 결국 일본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년 후에 천구백칠십사 년에는 필리핀 루방섬의 밀림에서 이 차 대전 당시 옛 일본군 소위 오노다 히로가 당시 오십일 세였어요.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이천일 년 오월 십일일 이비에스에서 오후 여덟 시 오십 분에 방영이 되었어요. 이십 세기 인류 대모험, 패전을 믿지 않았던 일본군들, 이런 제목으로 방영이 되었습니다. 패전병이 되어서 문명과 완전히 차단되어서 정글에서 달팽이와 짐승을 잡아먹으면서 원시인처럼 숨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전쟁이 끝난 것도 모르고 이십오 년 동안 밀림 속에서 패잔병으로 숨어 살았습니다. 우연히 정글에서 발견되어 사람들이 확성기를 가지고 지금 일본에 관해서 이야기하면서 돌아오라고 해도 구식 장총을 들이대면서 오면 쏘겠다 하면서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고향에 돌아가서 부모 형제의 품에 안긴 후에야 비로소 전쟁이 끝났고 밀림 속에 이십오 년 동안의 그 불안과 공포와 고생의 세월이 쓸데없는 헛수고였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천오 년 오월 이십팔일 중앙일보에 이러한 기사가 있었습니다. 필리핀 민다나오섬 제너럴 산토스 부근에서 중위 야마가와 요시오 팔십칠 세였습니다. 상병 니카우치 스구요시 팔십삼 세였습니다. 두 명이 발견되었어요. 이 차 대전 당시 미군 공습으로 퇴각하다가 낙오된 채 그 산악지대에서 육십 년간 은신했던 것입니다. 이천사 년 팔월에 발각되기 전에 그 직전까지 필리핀 반정부 게릴라의 부대에 합류해 살아왔다고 합니다. 그들 중에 한 명은 필리핀 여성과 결혼해서 자녀도 있었습니다. 이런 것으로 보아 그들은 일본 패망 사실을 알았을 것 같아요. 그들은 일본으로 들어가면 군법회의에 넘겨질까 두려워서 처음에는 이름도 밝히지 않다가 나중에 심경의 변화가 와서 일본행을 희망했다고 합니다. 이미 전쟁 끝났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승리했습니다. 모든 인류의 죄값이 다 지불됐습니다. 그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모른 채 그 병사들처럼 혹은 알면서 이십오 년, 삼십 년, 육십 년 이렇게 힘들게 지내왔는지 모릅니다. 좀 더 일찍 알고 좀 더 일찍 믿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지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패잔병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미 그들의 죄를 해결했다고, 그들의 죄에서 해방되었다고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논쟁 속으로 들어갑니다. 펠라기우스는 사람이 영적으로 죄된 상태로 태어나지 않고 죄나 하나님의 요구를 자신이 선택해서 행할 능력이 있다고 말했어요. 이거 다 틀린 말입니다. 반면 아우구스티누스는 아담 이후 모든 인류는 죄인으로 태어나서 유아 세례로 씻어버려야만 하고 선택할 능력이나 자유도 없고 하나님이 선택한 자들만 은혜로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 사람의 말은 모든 인류가 죄인으로 태어난다라는 것만 옳고 나머지 다 틀립니다. 아담의 죄가 어떻게 그 후손들에게 전해졌을까요? 가톨릭에서는 남자를 통해서 전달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경위를 모릅니다. 유전을 통해서 전해지는 것은 분명해요. 하여튼 모든 사람이 죄에 감염되었습니다. 모두가 그 죄 아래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생지옥을 경험하면서 살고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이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모든 인류가 구원 얻을 수 있는 길이 마련되었습니다. 믿음으로 법정적 칭의를 얻고 예수님의 통치에 복종하지요. 자기를 부정하고 예수님의 통치에 복종하지요. 이런 관계적 칭의를 통해서 혹은 종교개혁자들의 용어 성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유지하는 사람은 구원을 경험하면서 살다가 종말에 가서 주님 오시는 그날 구원을 실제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서 칭의를 얻은 사람, 구체적으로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 믿음으로 서 있는 사람, 성령으로 마음에 부어지는 사랑을 경험하며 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이 땅에서부터 구원을 미리 맛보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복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감사하면서 이러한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성도 되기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